아, 둘러서 아, 이 사람 좀 알아듣겠지 이거 없습니다.
<laughs>
구체적으로 얘기하셔야 돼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얘기하신다고 해서 저 상처받지도 않아요.
감사합니다.
네.
임영환 쌤 들어오셨어요.
소리가 안 들립니다.
우리 이명
네, 들려요.
예, 예, 잘 들려요.
아, 보입니다, 선생님.
드디어.
아, 성공.
아, 어떻게 이렇게 잘 들어오셨어요?
<laughs>
저만 못 들어와가지고 헤맸네요.
모인 모든 임원진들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주시고 기억해 주셔서 이십삼 대 집행부의 시작을 격려해 주시고 이 년 동안 힘을 하나로 모아서 더욱 단단해지는 동창회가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laughs>
어, 이화의료봉사회에 대해서 어, 제가 리뷰하겠습니다. 저희가
동창을 추천했습니다. 어, 더블유에이치오 지금 국장을 하고 있고, 어, 또 이 빛나는 이화인상은 현재 현직에 있는, 어, 있, 있는 그 동창 중에 추천을 한
날 이화여자대학교 총동창회 정기총회에 어, 성시열 회장님하고 임선영 수석부회장님, 저 또 진은효 홍보이사님이 줌으로 참석했습니다.
총회 비용으로 구백사십구만 원, 의대 졸업생 선물로 그 텀블러 사서 줬거든요. 그래서 백이십이만 원 나갔고 분과위원회 두 번. 두,
이 회보는 일 년에 이 회 발간을 해서요. 이월, 팔월 이렇게 어, 그 발간을 하는데요. 이번 올해만 이제 세
또 Hwang inye 선생님.
네. 네, 정보통신부 보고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홈페이지 업데이트 수정 사항들에 대해서 성시열 회장님께서 저한테 주신, 어, 파일들을 우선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김승범
많은 지, 지방에 있는 많은 이제 훌륭하신 선후배님들께서 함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장을 마련해 보겠습니다.
어, 저희는 보고사항 따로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예, 리뉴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내용은 사실 그 얘기는 제가 옛날 정보통신이사였을 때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거든요. 근데 예, 불편하다, 뭔가 불편하다 그러긴 하는데 그건 알면서도 이렇게 뭐 어떤 비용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조금씩 조금씩 좀 좋아지게 하고는 있었으나 아주 확 바뀐 거는 사실 별로 오랜만에 들어가 봤는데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뭐 예를 들어서 댓글을 쓰면은 댓글이 누가 새로운 댓글이 누가 올라왔다 이런 조금씩 편리한 거 말고는 변화가 없으니 그냥 어 좀 더 아주 확 바뀔 수 있는 그런 뭔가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리고 여기도 온라인 파일에서
음, 알겠습니다. 어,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북감리교 의료 선교사들로 들어온 윌리엄 스크랜튼이 정동에 시병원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그 스크랜튼의 어머니가 그 팔십육 년도에 이화학당을 세우게 되고 박에스터는 이화학당 네 명 학생 중 그 네 번째 학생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루신다 볼드윈의 지정 헌금 팔십팔 달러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 의료 여성 병원이 아니었어요. 시 병원은 모든 정말 소외받은 모든 환자들을 치료하는 곳이었지만 여성을 치료할 수가 없어서 여성들이 기피하는 것 때문에 여성 병원을 따로 만들어준 거거든요. 미국 가서 일 년 뒤죠. 딸을 낳았는데 이 아이가 정말 박 로제타, 이름을 로제타라고 했어요. 근데 일 년 한 일 개월 만에 다음에 삼월에 폐렴으로 또 얘가 세상을 떠나게 돼요. 아기가. 젊은 어, 우리 후배들 일하는 걸 보면 제가 깜짝깜짝 놀라게 정말 그 많은 능력으로, 사실 황인혜 이사님 특송 그냥 저는 간단하게 아이들이랑 이렇게 아이들 소개도 할 겸 이렇게 간단히 하시라고 했는데 연습해서 스튜디오 가서 녹화하고 어, 정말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우리 네네 너무 감사하고 우리 신수정 선생님, 진훈 선생님 오십육 회, 오십칠 회 물론 윤소연 선생님 먼저부터 우리 어, 참여했지만 이 후배들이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오늘
아닙니다.
예.
네.
어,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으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카톡으로 후기를 나눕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걸로 모두 끝마치겠습니다. 다음에 이 차 상임이사, 아, 일단 저 정기이사회 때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